물가가 오르고 있다. 바람의 나라에서도 마찬가지다. 무슨 보석함 하나 뽑는데 필요한 금전이 7,600만원. Try 한 번에 바로 먹을 수 있으면 걱정도 없겠지만 전부 6try까지만 간다고 가정하면 한 개 7,600만원이 드는 보석을 6try를 하게 되면 필요한 금액이 4억 6천만원. 여기에 4종류의 보석을 만들어야 하니까 18억 2천만원, 아니구나, 18억 2,400만원 이상이 필요하다. 그래도 아직 만들지 못한 태양의 보석이 남았고 태양의 보석 또한 만만치 않은 금전이 필요하다. 아무튼 엄청나게 많은 금전이 필요하다는 말이다. 그렇다. 현재 바람의 나라 물가 상승이 미쳤다. 이런 물가 상승 속에서 우리는 꿀같은 이득을 봐야 한다. 아니, 꿀같은 이득을 못 보겠다면 충동구매만큼은 막아야 한다. 충동구매를 막으려면 푸보에 대한 이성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앞서 말한 보석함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 금전? 금전은 호리병 시스템으로 대체가 가능하다. 그래도 라이트 유저들이 호리병으로 금전 캐기란 쉽지 않은 일일 테니 금전 수급 사냥터에 대해서 말하자면, 아니, 라이트 유저는 보석함 자체를 도전 안하는. 아무튼 현 시점 가장 좋은 사냥터는 동장군의 방이다. 마리당 금전도 400만원 이상, 아니 400만원이 아니라 마리당 금전도 400원 이상이고 몬스터도 많다. 진호박도 철천가죽도 골고루 뿌려준다. 다만 진호박만큼은 늑대인간굴 10굴에서 더 많이 뿌린다. 손컨으로 채널 이동해가면서 캔다면 늑대인간굴도 나쁘지 않다. 그것도 귀찮으면 그저 던져놓기만 하면 되는 사냥터에 자기 전에 던져두는 것을 추천한다. 아마 보석함으로 지갑에 금전이 텅텅 비게 되면 찾을 수밖에 없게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알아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자기 전에 던져둘 금전 사냥터는 알았으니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자. 보석함의 가장 큰 문제는 보석의 재료 수급이 된다. 상급 계승석 100개를 주고 경험치 획득 증가 10을 올려주고 피해 저항 관통 30을 주는 보석함은 연마제의 보석, 사신수 인장의 보석, 수룡 활용의 비늘의 보석, 상급 강화비급의 보석, 태양의 보석을 재료로 해서 만들 수 있다. 각각의 보석을 푸른 보석으로 구매해서 제작하려고 한다면 때한 푸보가 필요하다. 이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사신수의 인장과 연마제가 된다. 사신수 인장의 경우 쌓아둔 물량이 없게 되면 사냥을 통해 다시 인장을 모으는 데 시간이 필요하고 때문에 필요한 물량만큼 거래소를 통해 구매하는 편일 것이다. 문제는 인장마다 필요한 양이 많기 때문에 소모되는 푸른 보석의 양도 많아진다는 것이다. 반대로 연마제의 경우 보스장을 통해서 캘 수도 있고 지박귀 레이드를 통해서 만들 수도 있다. barrack을 통해 일주일에 21번의 레이드를 돌아 도안을 쌓게 되면 평균적으로 도안 7개와 도안 조각 21개를 모을 수 있고, 총 3개의 barrack들과 붉은 보석으로 barrack을 늘렸다면 추가되는 3개의 barrack을 통해 총 21개의 도안과 63개의 도안 조각 또는 42개의 도안과 126개의 도안 조각을 모을 수 있게 된다. 도안 조각은 4개당 1개가 되니까 우리는 한 주에 36개의 도안 혹은 73개의 도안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지금부터 중요한 연마의 보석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되짚어보자. 지박귀 레이드를 돈다. 도안과 도안 조각을 교역소를 통해 본캐로 옮긴다. 본캐에는 도안과 도안 조각이 쌓이게 되고 철천 가죽을 녹여가며 지박귀 아이템을 만든다. 제작을 통해 얻게 된 지박귀 아이템을 진지박귀로 증강시킨다. 이 증강된 장비를 분해해서 연마제를 얻는다. 지박귀 아이템을 만드는 과정에서 거래 가능 아이템이 나오기도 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팔아서 인장을 사야 한다. 성격 급한 사람들이 분명하게 있다. 특히 자정이 넘어가서 하루치 레이드를 다 돌린 뒤에 모자란 연마제를 거래소에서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으로 생각된다. 사신수의 인장 때문에 푸른 보석이 박살나는 경우도 많이 봤다. 이 영상을 본 우리는 반드시 거래 가능 지박귀 아이템은 거래소를 통해 판매하도록 하고 여기에서 벌린 푸른 보석으로 모자란 인장을 구해서 보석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될 경우에 사신수 인장을 구매하기 위해 필요한 비용을 마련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된다. 연서버를 떠나온 지 오래되었지만, 아니 뭐 그래봤자 한 2달 반, 한 3달, 저 저번 시즌에 넘어왔으니까요. 아무튼 연서버를 떠나온 지 오래되었지만 보석함이 없던 시절에 용무기를 위해 연마제를 캐던 그 시절에도 이런 식의 푸보 수급이 가능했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사람마다 보석함? 사람마다 보석함 획득의 목적이 다를 수 있다. 보석함 획득의 목적이 그저 쌓여있는 숙제 완료의 의미를 둔 사람이라면 조급하지 않을 테지만, 만약 보석함 획득의 목적이 상급 계승석이라면 충분히 조급해질 수 있다. 만들려고 계획한 아이템이 이제 곧 손에 들어올 것 같을 때 충동구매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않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물건을 던지는 일이다. 100푸보가 모이면 10,000푸보가 되기도 한다. 아, 저는 실제로 연서버에서 70푸보짜리 그 곤봉이었나? 불의 수정이었나? 그걸 팔아다가 4만 푸보까지 모으기도 했습니다. 많이 모았죠. 아무튼 물가 상승 시대에 바람의 나라 안에서 손해보지 말고 보석함을 만들자 이 말이다. 지금까지 이청멍이었습니다. 아, 구독하고 가요. 안 하고 갈 거야? 하고 가. 나 재밌는 거 많은데. 야, 이거 재미없었나? 그럼 다음에 재밌게 하면 되지. 하고 가.